2025년 1월 1일 개통된 세종포천 고속도로에 지금 고삼호수 휴게소가 있는 고삼IC 나들목으로 들어섰습니다. 이제 새롭게 개통된 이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앞으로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킬 수 있는 포천 고속도로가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지금 우리는 이제 그 고속도로 고3IC 고속도로 입구로 들어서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바로 톨게이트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 IC로서 무인 스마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차단기가, 자, 우리가 온다고 해서 차단기가 내려져 있는데 싹 올라갑니다. 자, 이 차단기가 올라가면